2013년 3월 5일 십자가와 부활 리허설. 요한복음 11장 28절로 44절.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죽음은 비통하지만 그보다 더 비통한 것은 부활의 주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공연에 앞서 예행 연습을 합니다. 거의 실제 상황처럼 연기자들은 긴장하면서 리허설에 임합니다. 복장도 갖춰 입고 분장도 하고 조명도 설치합니다. 이때 기자들은 사진을 찍고 촬영을 합니다. 리허설만 보아도 이 공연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고 이 공연의 전체 그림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나사로를 죽게 하시고 고의로 지체하심으로써 살리심으로써 앞으로 곧 닥칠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리허설과 본 공연의 주인공은 다릅니다. 첫째로 죽음보다 더 비통한 것이 있습니다. 죽음은 죽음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것이 언젠가는 깨어날 잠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죽음은 분리요, 격리요, 이별을 낳는 가혹한 일입니다. 살아날 소망이 있다는 사실이 죽음이 가져온 슬픔을 완화하거나 눈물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곡하러 오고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십니다. 하지만 죽음보다 더 비통한 것은 죽음을 이기고 생명을 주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그분을 죽이려는 행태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눈앞에 있는데도 알아보지 못하는 일입니다. 마리아 역시 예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거라고 말하며 죽음의 현실 앞에 굴복하고 맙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말이 이 마리아의 심경을 대변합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말 한마디로 백부장의 신하의 아들을 고쳤던 능력이면 굳이 베다니에 오시지 않아도 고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죽음보다 더 비통한 것은 죽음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기쁨도 위로도 사랑도 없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은 더는 경배의 대상도 순종의 대상도 사랑의 대상도 아닙니다. 둘째로 죽음보다 강한 것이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입니다. 시신에서는 벌써 썩는 냄새가 났습니다. 돌을 치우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마르다는 이미 늦었다고 만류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고는 하늘을 향해 눈을 들어 기도하신 후에 나사로가 있는 무덤을 향해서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그 베를 풀어주어 자유롭게 다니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죽음의 돌이 치워지는 것은 예수를 없이하라, 치우라는 무리 요구에 빌라도가 굴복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나사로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무덤으로부터 나온 양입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될 것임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사로에게서 벗긴 수건은 이제 예수님을 덮게 될 것입니다. 나의 죽음을 대신한 예수님의 죽음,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놓은 목자의 사랑 때문에 죽음은 잠이 될 것입니다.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으로 죽음은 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그래서 여전히 사망의 문화가 기승을 부리는 이 세상에서 영생을 누리는 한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